영월 하면 떠오르는 것, 바로 박물관 고을이죠. 문화와 역사 등 다양한 테마를 가진 박물관들이 영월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올해 특별한 박물관이 문을 연다고 합니다. 26번째 박물관인 라디오스타 박물관인데요. 미리 만나보실까요?
2006년 많은 관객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적셔주었던 영화가 있죠. 바로 박중훈, 안성기 주연의 라디오스타인데요. 이 영화의 배경이 되었던 영월의 이 한 방송국이 새롭게 박물관으로 재탄생했다고 합니다. 바로 영월의 26번째 박물관인 라디오스타 박물관인데요. 오늘 이곳에서 우리나라 라디오에 대한 모든 것 함께 알아보시죠.
지붕 없는 박물관인 영월의 26번째 또 하나의 박물관이 들어섰습니다. 얼마 전 임시 개관한 지상 2층 규모의 라디오스타 박물관인데요. 우리나라 라디오 방송 역사는 물론 다양한 방송 체험을 할 수 있는 그야말로 체험형 박물관이라고 합니다.
영월의 26번째 박물관, 라디오스타 박물관을 찾아왔는데요. 지금 잠깐 초입이지만 여기서 벌써 라디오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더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이곳을 속속들이 자세히 알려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이곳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여기는 그 전에 그 방송국으로 활용되던 곳이 이제 폐지가 되면서 그 이후에 이제 라디오스타 영화를 여기에서 계속 촬영을 했던 촬영 장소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영월군에서는 어떤 그 방송에 대한 그 아이들의 꿈도 좀 키워주고 라디오스타 영화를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하시는 어떤 추억의 장소, 이런 것을 같이 묶어서 국민들한테 어떤 그 문화 콘텐츠를 좀 제공을 해주고 또 관광 오시는 분들한테도 어떤 그 영월에 대한 향수를 좀 일깨워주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장소입니다.
야, 여기는요. 제가 처음 보는 옛날 옛적의 라디오들이 쫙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예, 여기 이제 이곳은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이제 최초 라디오서부터 해서 60년대, 70년대 초반까지 만들어 놓은 이제 라디오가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이 A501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1959년도에 최초로 만든 이제 진공관식 라디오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런 부분들 이제 그 60, 70년대 이 라디오는 사실 이제 우리 그 어르신들의 삶의 애환을 같이 했던 참 좋은 친구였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60, 70년대 우리 이웃들의 오랜 벗이었던 라디오. 이 라디오 100여 개를 거칠게 쌓아 올려 만든 조형물도 인상적인데요. 모두 영월의 주민들이 사용했던 거라고 하네요.
와, 지금 이게 다 몇 개야? 오, 지금 이 라디오 탑은요, 영월의 주민들이 직접 사용을 했었던 폐 라디오를 기증을 한 거라고 하는데요. 보니까 제가 사용했던 라디오도 보이고요. 라디오스타 박물관에 대한 영월 주민분들의 애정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한편 DJ관에서는 진짜 우리나라 라디오 스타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강석, 박경림, 컬투, 박소현, 박철 등 우리에게 친숙한 진행자들의 모습은 물론 그들이 기증한 특별한 소장품까지 전시되어 찾는 이들에게 더욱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DJ분들도 보이시고요. 예전에 우리가 추억할 수 있는 DJ분들의 사진과 애장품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 어떻게 구하신 거예요?
예, 저희들이 박물관을 만들면서, DJ관을, 여기, 이곳이 이제 DJ관입니다. 그래서, DJ관에, 좀 소장품들을 좀 이렇게, 비치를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같이 좀 봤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부탁을 드렸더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 아끼는 소장품하고 이제 사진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전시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영화 속 눈길을 끌었던 촬영 장소들, 여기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나도 라디오스타 주인공! 포토존에서 멋지게 기념사진 한 장 남겨보는데요. 슬기씨, 김치, 치즈, 스마일!
라디오 메모리! 이곳에서도 뭔가 특별한 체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 여러분 지금 제가요, 화면에 어머! 나오고 있어요! 지금 녹화되는 것 같은데 계장님, 지금 이게 어떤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인 거죠?
예, 이곳은 이제, 이 박물관을 찾아주신 관광객분들이, 이 박물관에 대한 소감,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영상으로 방명록을 이제 남겨주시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그냥 글로써 이름만 쓰는 작성하는 그런 방명록이 아니라 직접 목소리와 모습을 영상으로 남기는 방명록이라고요.
네.
자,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갈 수 없겠죠. 저도 한번 영상 방명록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월의 26번째 박물관, 라디오스타 박물관 개관을 축하합니다. 많이 놀러오세요.
과연 허슬기 리포터의 방명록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영월의 26번째 박물관, 라디오 박물관의 개관을
영화에는 웃음이 있고 감동이 있고 무엇보다 음악이 있어서 더 좋은 것 아닐까요? 영화 속 생생한 감동을 느껴보고 싶다면 이곳에서 조금 더 오래 머무셔도 좋습니다. 때로는 신나고 즐겁게, 때로는 깊은 여운과 감동을 주는 영화 속 OST를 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는데요. 잠시 시간을 거슬러 추억 여행을 떠나보실까요?
아, 역시 언제 봐도 명작인 것 같습니다. 지금 1층에서요, 제가 보고 듣고 다 느껴봤는데요. 2층에는 또 어떤 체험 프로그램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함께 가보시죠. 자, 라디오스타 박물관에 이게 빠지면은 정말 섭섭할 것 같은데요. 누가 됐던지 DJ가 직접 되어볼 수 있는 스튜디오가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짜잔! 안녕하세요. 6시의 데이트 허슬기입니다. 아, 지금 한동안 날씨가 많이 따뜻하더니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많은 분들이 더욱더 건강에 유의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스튜디오에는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예, 영월읍에서 온 김환일입니다.
네, 영월읍에서 온 김한일 씨. 저희 프로그램의 애청자시라면서요.
네, 매일 빼놓지 않고 듣고 있습니다. 특히 슬기 씨 왕팬입니다.
아, 그러면 제 목소리만 들었을 때보다 직접 만나니까 느낌이 어떠세요?
훨씬 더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아름다우신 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런 훈훈한 분위기를 이어서요. 또 오셨으니까 신청곡을 받아볼까 해요. 네, 신청곡 있으시면 어떤 게 듣고 싶으세요?
네, 변진섭 씨의 그 희망사항이요.
아, 변진섭 씨의 희망사항. 아니, 가사가 이 이상형에 관련된 거잖아요.
네.
네, 개인적으로 우리 김한일 씨의 이상형은 어떻게 되나요?
노래 가사대로 좀 이렇게 청바지도 좀 잘 어울리고, 그리고 이제 또 좀 나한테 잘해주시는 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노래 가사처럼 청바지가 잘 어울리고 이제 김한일 씨한테 잘해주는 분이 가정에서 지금 김한일 씨를 기다리고 있는 게 맞죠?
네.
네, 그러면 그렇게 알고 신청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변진섭의 희망사항 뮤직 스타트! 네. <laughs> 세상에! 아니, 즉석으로 지금 계장님이랑 꽁트를 짜서 라디오 스튜디오를 진행을 해봤는데요. 어쩜 이렇게 잘하세요?
근데 너무 재미있습니다.
아니, 저보다 더 능청스럽게 잘해주셨는데 정말 재밌네요.
네.
그런데 이런 라디오 스튜디오 체험을 누구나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신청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 라디오스타 박물관으로 전화를 주셔서 예약을 하시면, 그러면 순서에 따라서 방송 체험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방송 체험을 하고 나면 방송 만든 것을 CD로 구워 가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본인 메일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희망을 하시면 저희 그 홈페이지에 계속 등록을 해서 계속 그 다음에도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지금 박물관을 다 보시고 또 체험도 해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제가 살고 있는 고장에 라디오스타 박물관이 생기게 되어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와보고 싶었어요. 근데 오늘 우연치 않게 기회가 되어서 방문을 하게 되었고요. 이렇게 둘러보면서 다음 기회에는 자녀들과 함께 왔으면 더 많은 체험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클래식한 라디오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는 부분들이 상당히 좋았고요. 그 시대별로 이렇게 놓이면서 그 옛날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 라디오스타라는 부분이 올드 멤버들이 얘기를 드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색이 참 잘 떨어지는 그런 그 디스플레이였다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이제 올 4월 달부터 정식으로 이제 개관을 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 박물관을 찾아주시는 분들한테 좀 더 편안한 어떤 그 힐링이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좋은 추억들을 많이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이제 만들고자 합니다.
이번 겨울이 가기 전에 온 가족이 함께 영월의 라디오스타 박물관을 찾아보시면 어떨까요?
영화 라디오스타의 배경이 됐던 곳이 박물관으로 새롭게 재탄생을 했는데요. 그냥 눈으로만 둘러보는 것이 아닌 함께 체험해볼 수 있는 박물관이라 더 관심이 가는 것 같습니다. 라디오 스튜디오 장비 역시 실제 방송국 세트를 방불케 하는데요. 지금은 임시 개장 상태고요. 올 4월 정식으로 개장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영월나들이 계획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